이 달의 명화. 작가 이름 귀스타브 카유보트. 그림 제목 비 오는 날 파리 거리. 이 그림은 프랑스 파리의 비 오는 날 거리의 모습을 그렸어요. 모두들 우산을 쓰고 있고 바닥에는 돌틈 사이로 빗물이 고여 있는 것 같아요. 보기만 해도 비 오는 날에 축축한 느낌이 들어요. 이 그림도 전에 보았던 그림처럼 가깝게 보이는 사람과 멀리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멀고 가까운 거리감을 느낄 수 있도록 표현하는 것을 원근법이라고 해요. 이 그림은 원근법을 사용해서 굉장히 넓은 거리를 표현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제일 가깝게 보이는 사람들을 살펴볼까요? 남자와 여자가 우산 하나를 같이 쓰고 있어요. 그런데 두 사람이 같을 곳을 보고 있어요. 어디를 보고 있나요? 그림 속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저 멀리 무언가를 보는 듯해요. 그래서 저 사람들은 그림에서 보이는 것보다 더 넓은 거리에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게 되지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가요? 그림 속의 거리가 넓어 보이나요? 이 그림은 귀스타브 카유보트라는 사람이 그렸어요. 우리가 보는 모습 그대로를 사진처럼 그림으로 많이 그렸지요. 그 당시 도시에는 새로운 가게들이 많이 생겨나고 한껏 멋을 낸 사람들로 가득 찬 거리를 그때마다 사진처럼 그림을 그려서 남겼어요. 도시가 변하는 모습을 기록처럼 남기고자 했지요. 이 화가는 굉장한 부자 집에서 태어났어요. 사는 동안 항상 배고프고 어려웠던 다른 화가들과는 다르지요. 그래서 당시 어려운 화가들을 많이 도와주었답니다. 게다가 다른 화가들의 그림을 꾸준히 사들이기도 했어요. 그 덕분에 우리가 현재 보고 있는 유명한 화가들의 그림을 많이 볼 수 있게 되었지요.
이 사람이 아니었다면 그림을 그릴 당시에 유명하지 않았던 화가들의 그림은 사라졌을지도 몰라요. 이 화가 귀스타브 카유보트는 미술계에 큰 도움을 준 사람이랍니다. 명화, 따라하기. 필요한 준비물을 확인해주세요. 미술교재, 스티커. 모두 준비됐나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우산을 예쁘게 색칠해주세요. 스티커의 하얀색 부분을 자유롭게 색칠해주세요. 스티커를 떼어서 빗방울을 표현해요.
오늘은 사진처럼 자세히 그린 그림을 보았어요. 이 그림의 제목은 비 오는 날 파리의 거리라고 해요. 프랑스의 화가 귀스타브 카유보트가 그렸지요. 가까운 곳과 멀리 보이는 곳을 표현한 원근법을 사용했어요. 그리고 비가 오는 거리를 사진처럼 자세하게 그린 그림이지요. 사람들마다 우산을 쓰고 있는 모습과 비에 젖은 거리를 잘 표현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비 오는 날에는 그림을 그려볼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